듣기만 해도 살이 빠지는 음악. 나는 밥 생각이 없다. 이상하게 한 수저만 먹어도 배가 부르다. 좋아했던 치즈에서 똥냄새가 난다. 피자를 보면 술 먹고 해놓은 오바이트 같아 정내미가 뚝 떨어진다. 이 차분한 음악이 나의 굳은 지방을 부드럽게 분해시켜 준다. 매일 한 번씩 화장실에서 나의 황금색 똥과 만나기에 나의 몸은 깃털처럼 가볍다. 지방 밑에 숨어있던 복근이 신기하게도 쭉 드러난다. 분명히 맹물인데 이 음악을 들으며 마시니 얼굴이 V라인이 되어간다. 저울에 올라가는 것이 즐겁다. 거울에 비치는 날씬해진 나의 모습에 나는 행복하다. 너무나 놀라운 이 음악을 유료 구매하고 싶어진다. 나는 날씬하다.